자, 우리 오늘은 사다리꼴 넓이 한번 구해보자. 사다리꼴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? 윗변에다가 아랫변을 더한 다음에 높이를 곱하고 나누기 2를 한다고 배웠어. 이 공식이 어떻게 나왔는지 얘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자. 자, 윗변이 얼마야? 3이지. 아랫변이 5야. 그래서 3 더하기 5를 먼저 한 다음에 곱하기 높이를 하지. 그 다음 나누기 2를 하면 되지. 그럼 얼마 나오지? 8, 4, 32에다가 2로 나누면 16이야. 근데 어떻게 해서 이런 공식이 나왔는지 한번 증명 한번 해볼까? 일단 우리는 요 사다리꼴을 구하는 거야. 맞지? 요 사다리꼴을 구하는 건데 얘를 바로 구하기 힘드니까 일단 한번 뒤집어 보자. 뒤집어서 이쪽에다 한번 붙여보면 이런 삼각형이 나올 거야. 그럼 이 5를 뒤집었으니까 5가 이쪽으로 올라오게 되고 3의 위에 쪽을 뒤집으면 밑으로 가게 되지, 얘가. 그리고 높이는 4로 똑같단 말이야. 괜찮아? 그렇게 되는데 뒤집었으니까 여기 직각 여기 직각이었다면 이쪽도 다 직각이 되겠지. 그럼 얘가 완벽하게 뭐야? 직사각형이 된단 말이야. 직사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하니? 가로 곱하기 세로였잖아. 그래서 5 더하기 3을 한 다음에 4를 곱하면 돼. 즉 여기서 5 더하기 3을 한 다음에 4를 곱한 것까지 여기가 직사각형이야. 그런데 우리는 이 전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. 이 반만 구하는 게 목적이었지. 그래서 사다리꼴은 이 전체 직사각형을 구한 다음에 2로 나누게 돼. 그렇게 되면 사다리꼴의 넓이가 나온다. 오케이?